진현주 화이팅!
자, 우, 우리도 응원 많이 하자고, 응원.
경기 시작 카운트다운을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경기 시작!
은시, 은시. 받아줘야지.
강수지 너만 보인다!
은시 짧게 받아야지. 은시 올라가, 은시 올라가, 은시 올라가. 사이드 파, 사이드 파.
네, 손 조금만 옆으로 가주세요.
네.
수지, 수지 가, 수지 가, 수지 가, 수지 가, 수지 못 쏘게, 수지 못 쏘게, 바짝. 못 쏘게, 오케이, 건, 수지 건. 못 쏘게만. 어, 나이스 건.
언니 여기 한 명.
앞에, 앞에 한 명.
천천히.
한 방에, 한 방에. 나이스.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작전 좋다. 아. 아. Back, back, back. 됐어, 됐어. 오, 나이스. 오, 수비 나이스.
잘라 먹어.
잘해서 재밌는 거야.
수지 잘라 먹어. 아유. 오케이. 오케이. 언니 언니. 이제 받아줘. 받. 벌려 벌려. 은시 들어가 들어가. 그 경기 뛰고 있으면 이게 잘 안 들리나 봐.
네, 안
어, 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그러네.
안 들리네.
망고하래, 망고! 없다라 그랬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있잖아, 망고.
망고 없다고 말했어, 언니.
내보내, 내보내. 오케이, 오케이. 아레스 거. 아레스 거. 수지 있다, 수지 있다. 수지. 어, 핸들.
리즈 나오라네. 나와 있는데?
아, 그러네? 리즈 나와? 아, 벌써 했구나. 너무 나오고
해! 혼자 해!
리즈 나와.
정해!
근데 방금도
집착. 수지 숨 쉬어. 꼬발! 좋다. 국진 nice. Nice nice. 내보내 내보내. 그렇지 내보내. 오 nice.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의식.
국진 잘라먹어! 잘라먹어!
수지, 수지, 수지.
사이드로 걷어.
잡아, 잡아. 오, 나이스. 국진, 국진. 어, 나이스, 나이스. 영아 뒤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 템포, 템포. 자, 빈 공간, 빈 공간. 영아, 영아, 사이드로 벌리면서 뛰어, 영아. 오케이, 자, 위에서 가보자, 위에 가보자. 오케이, 자, 다시. 국진 한 번 더, 국진 한 번 더.
은실아.
은실 들어가. 은실 있다, 은실.
잡고 마무리해야 돼. 오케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원래 잘해.
은실, 은실, 오케이.
경기 질이 완전 좋아.
아, 뒤에, 뒤에.
나이스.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아니, 우리 차대 애들 좀 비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수지 잘라먹어.
아, 아깝다.
좋았는데.
근데 이거 진짜 어그로 끌기 좋겠다.
어, 아레스. 아, 나이스.